십육 년 전 가상부부로 활약했던 가수 조권과 가인이 함께 셀카를 찍는 모습이 담긴 짧은 영상을 올렸다. 조권은 이십삼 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말이 많다 가인아 라는 글과 함께 두 개의 짧은 영상을 올렸다. 공개된 영상 속에서 조권과 가인은 집 내부로 보이는 공간의 거울 앞에 서서 포즈를 취했다. 조권은 휴대전화 카메라로 거울에 비친 두 사람의 모습을 촬영 중이고, 가인은 그런 조권을 한 팔로 뒤에서 끌어안은 채 내 얼굴이 안 보인다 며 포즈를 조절하고 있다. 또 다른 영상 속에서도 두 사람은 옷이 걸려있는 공간에 같은 포즈로 서서 영상을 찍었다. 마치 연인 같은 편안하고 다정한 모습이 눈길을 끈다. 한편 조권과 가인은 지난 이천구 년 방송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 시즌투에서 아담 커플 가상부부로 활약하며 인기를 얻었다.